할렐루야. 오늘 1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조용히 하지 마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에 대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 이제 이 원수들을 확 그냥 어떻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원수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말고요. 하나님 이제 잠잠하지 말고요. 조용히 계시지 말고요. 일어나서 뭔가 좀 확 어떻게 좀 해주세요라는 그러한 기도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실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믿음이 있는 시편 기자가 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일까? 어리석은 것 아닐까? 아니면 무슨 이 기도를 응답하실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 시편 기자의 기도를 응답하실까요? 응답하실까요? 아멘인지 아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 앞에 물었습니다. 주님, 왜 시편 기자는 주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입니까? 정말 기도 응답을 받으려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정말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입니까? 라고 주님 앞에 물었습니다. 근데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다시 계속 읽어나가는데, 그런데 신기한 것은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 전체를 보면 혼자만 기도하고 있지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무 말씀을 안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깨달아진 것이 뭐냐면, 시편 기자는 자신의 어렵고 힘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토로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이 답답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 그냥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아픔을, 어려움을, 고통스러움을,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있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아무 말씀 하시지 않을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다는 것이죠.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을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아픔과 자신의 어려움과 자신의 힘든 이런 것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해결해 달라는 것을 마음껏 마음껏 하나님 앞에 내놓고 그렇게 토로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 가운데 깨달아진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기도는 응답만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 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기도다라는 것이죠. 고통이 있을 때 내 기도를, 내 이야기를 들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그 어려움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기도고, 내 마음의 모든 것을 받아주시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도는 대화이기 때문에. 기도는 꼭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에 나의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기도를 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도 제목이 없을 때 기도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평안할 때 그냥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기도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도를 하면 응답이 될까? 이런 퀘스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마음껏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껏 이야기해요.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묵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시편 기자는 그렇게 기도를 하면 속이 시원해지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야기를 했을까? 아니면 마음껏 욕이라도 하고 나면 속이 후련해지니까 답답한 것이 다 뚫리니까 그렇게 했을까? 그런데 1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악한 사람들이, 그 원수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원수들 앞에 일어나야 하는 이유, 그들의 구원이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정말 뭔가를 행하셔야 하는 이유, 그것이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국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알려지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하고 싶은 그 간절한 소원이 이 시편 기자에게는 있었다는 거예요. 결국 시편 기자는 원수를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 <clears throat> 그 마음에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기도하는 것이 저 원수들을 구원해 주시고 저 원수들을 하나님을 아는 백성으로 삼아달라고 기도하는 그 마음 안에 궁극적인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기도가 이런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내 아픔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번 일을 통해서 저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상대방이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정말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진정한 어려움 속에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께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한 사람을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순간 나를 아프게 힘들게 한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더 큰 은혜 속에 살게 하옵소서. 그것이 저의 기도의 제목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적용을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어렵고 고통스러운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것을 실천하고 내 속의 아픔과 고통의 하소연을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내어놓고 기도하고 하나님 안에서 치유받고 회복받는 그런 기도를 하겠습니다. 내가 미워하고 정죄함으로 오히려 죄를 짓지 않도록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것이 저의 적용의 내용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마음껏 토로하고 내어놓으면서 정말 하나님, 이번 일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고 상대방이 정말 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축복을 빌어주는 그런 기도에 성숙한 사람이 되어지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위로와 치유를 받고 회복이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할 때 정말 나에게 힘들게 하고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오히려 축복하는 그러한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아픔을 다 내어놓으면서 정말 하나님 나에게 치유와 회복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아픈 분들을 위해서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또 선교자 선교사님들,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함께 주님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님, 할렐루야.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시편 기자를 통해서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을 때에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람을 오히려 축복하고 그 사람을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의 사람으로 정말 세워지게 하는 그 모습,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축복하고 사랑하고 섬기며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내 마음의 아픔을 아버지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토로하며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푸시고 도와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 아픈 성도님들 주께서 이 시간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건강을 회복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 함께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마음에 아버지 상함과 아픔으로 말미암아 관계가 깨어져 있는 아버지 귀한 성도님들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귀한 성도님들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의 은혜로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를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에 아버지 제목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받지 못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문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님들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문을 활짝 활짝 열어주시옵시고 응답으로 역사하시고 아버지 형통함으로 하나님 허락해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물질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님도 있습니까? 하나님이여, 정말 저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풍요로움 하나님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마음껏 마음껏 물질로도 쓰임받게 부족함이 없는 은혜와 은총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주님 앞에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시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주께서 이 시간도 마음껏 기억하시고 축복하시며 아버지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속에서 아버지 형통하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도와주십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영원하게 하는 아름다운 삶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